자, 잠시만요. 화면 조정 좀 할게요. 자, 육십삼 페이지는 예제밖에 없으니까 넘길게요. 육십사 페이지 봅시다. 자, 유제 사 다시 일 번 다음 수직선 위에 나타나진 x의 범위를 부등식으로 나타내라. 그렇죠? 그러면은 이거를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해? X는 하고 왼쪽 좌변에 쓰고 마이너스 삼 지금 여기 써있죠? 마이너스 삼보다 지금 작다. 왼쪽으로 가니까 부등호 등호는 어떻게 돼? 들어가면 안 되죠? 색칠 안 돼 있잖아. 이렇게 푸는 거 끝이야. 그 다음에 여기는 오른쪽으로 왔네. 그럼 x는 오보다 크다. 근데 등호 들어갔으니까 같다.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사 다시 이 번 마이너스 팔분의 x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. 그럼 x 구해야 되겠네. 뭐 보나마나 x 구하는 거지 뭐. 양변에 뭐 곱해주면 돼? 마이너스 팔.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팔 하면 마이너스 이. 부등호 방향 바뀌죠. 음수를 곱했잖아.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니까 왼쪽, 같다니까 색칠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은, 아니, 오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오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육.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이보다 뭐하다? 크거나 같다. 크니까 오른쪽, 같다니까 색칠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영상이 너무 짧아서 선생님이 바로 오 다시 일 번 유제까지 어, 안 자르고 바로 넘어갈게요. 자, 오 다시 일 번 일 차 부등식을 모두 골라라. 자, 일 번. 자, x 이항해주면 몇이야? x. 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사. 그럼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. 맞죠? 그 다음에 이 번은 뭐야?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. 알겠습니까? 나중에 배울 겁니다. 이건 고등학교 때. 그 다음에 이 엑스, 이 엑스 이항해주니까 뭐가 돼? 영 엑스네. 그죠? 그러면 x가 없어지니까 얘는 일 차식, 일 차 부등식 아니야. 엑스와이 곱해져 있죠? 얘는 반비례 관련된 식인데 얘도 어, 고등학교 때 넘어가면 배웁니다. 이거는 일 차 부등식 아니죠? 얘는 그냥 뭐 수의 대소비근데 그걸 나타내는 거고, 그 다음에 괄호 전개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육은 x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. 자, x 이항해주면 x, 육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십일 크다. 일 차 부등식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일 차 방정식이겠네요. 그죠? 는 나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얘는 뭐야? 얘는 일 차 부등식이 아니죠. x, y가 있잖아. 곱해져 있죠? 어, 얘는 뭐 한다고 했어? 반비례 관련된 식이라고 했습니다. 고등학교 때 배웁니다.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삼, x를 이항해주면 좌변으로 마이너스 이 엑스, 그 다음에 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육. 그러면 어, 풀어주기만 하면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풀어주니까 얘도 뭐야? 일 차 부등식. 그죠? 아, 선생님, 그러면은 꼭 굳이 이렇게 x까지 찾아야 됩니까? 일 차 부등식 찾는데. 아니요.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일 차 부등식인 거, 즉 x가 지워지지 않는, 즉 생략되지 않는 거를 찾아주면 되는데, 선생님이 이렇게 x까지 구해주는 이유는 혹시 없어질 수 있어요. 어떤 경우처럼? 삼 번 경우처럼.
그러면 일 차 부등식 아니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선생님 끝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확인하는 겁니다. 자, 십 번도 마찬가지 대소비교. 자, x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다. 그럼 마이너스 삼 이항해주면 삼보다 작다. 얘도 뭐야? 일 차 부등식이겠죠. 그 다음에 어? x제곱 나왔네? 이 차 부등식이 아니죠. 왜? x제곱 이항해주면 어떻게 돼? 얘하고 얘 없어지죠. 마이너스 오엑스, 오엑스. 오엑스를 저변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는 영보다 크다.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아, 선생님, 그럼 어차피 여기 영이니까 이거 일 차 부등식 아닌 거 아닙니까? 왜 아니야? 이엑스는 영. 그럼 x는 뭐야? 영. x는 이엑스는 영일 때 우리 이거 뭐라고 했죠? 일 차 방정식이잖아. 우변에는 영이 나와도 상관없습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육십육 페이지 넘어가 봅시다. 자, 오 다시 이 번 풀어봅시다. 자, 마이너스 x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x는 사보다 크다. 양변을 몇을 곱해야 돼? 마이너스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뭐 해야 돼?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. 자, 그럼 수직선에 나타내면 여기 마이너스 사, 동그라미 작으니까 이렇게, 같으니까 색칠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삼 엑스 이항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x, 십사 마이너스 일 이항해주면 십오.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줘 마이너스 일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십오보다 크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십오 동그라미 오른쪽 등호 없으니까 색칠 안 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이거 이렇게 표시해주면 더 깔끔하고 좋겠죠. 부등식 범위 체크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풀어봅시다. 여기도 마찬가지야. 사 엑스 이항해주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삼 엑스. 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십이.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되겠죠? 왜? 마이너스를 삼을 나눠준 거니까 부등호의 방향 바뀌는 거 되겠죠. 거기에 뭐 하는 거? 자연수. 여기 동그라미 치고 별표하세요, 여러분들. 어, 자연수냐 정수냐. 당연히 여기선 정수는 나올 수는 없으나 이렇게 나오는 거에 따라 계속 문제는 달라집니다. 답이 달라지는 거죠. 어, 근데 여러분들 이제 레벨 테스트를 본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긴 하겠지만 어, 솔직히 이거 자연수 정수 하나 틀려갖고 틀린 친구들이 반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아, 반이 떨어지는 게 아니죠. 승반을 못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알겠죠? 사소한 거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잘 풀어줘야 됩니다. 잘 체크를 해둬야 돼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런 습관 하나하나가 나중에 여러분들 레벨 어, 승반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x는 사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뭐 있지? 사 들어가지? 등호 들어가니까 사. 그 다음에 삼, 이, 일, 영 하면 틀리죠. 영은 자연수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사, 삼, 이, 일 따라서 몇 개? 네 개 이렇게 되는 거죠. 알겠죠? 자, 육십칠 페이지 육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